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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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아, 오늘은 제 라이브를 너무 늦다고 못 보신다고 자고 있었다고 하시는 제로즈가 좀 있, 있으시길래 조금 이른 시간에 끝나기도 했고 끝나자마자 오늘도 바로 왔습니다. 그래서 오늘 조금 퇴근 시간에 걸쳐가지고 그냥 조금 얘기도 할 겸 딱 집에 들어오자마자, 그쵸? 그래서 황금 같은 시간에 또 오늘도 티켓팅 잘 해가지고 왔습니다. 네, 잘 그래서 하여튼 그랬습니다. 오늘은 조금 더 많은 제로즈가 볼 수 있게 한번 왔습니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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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오늘도 이제 제로즈 보고 왔는데 오늘도 저희가 조금 일찍 일어나서 이제 끝나니까 <laughs> 조금 졸립니다. 네, 오늘 제가 그게 어제였나? 오늘이었나? 이제 여섯 시에 일어났던 것 같은데 할 게 좀 많아가지고 원래 그쯤 일어났던 것 같은데 그래서 조금 혼돈이 피곤데스. <laughs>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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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오늘도 잘 보내셨나요? 음, 음. 네, 스케줄 끝나자마자 바로 방 들어와서 켰습니다. 근데 오늘도 옷이 안 바뀌었어? 아, 이제 이틀 정도는 봐주세요. 아, 되게 많이 입지도 않은데 이게. 그래도 그래서 오늘 모자 쓰고 하려다가 그냥 또 모자 쓰면은 벗으라고 하실 것 같아가지고 그냥 머리 다 풀렀단 말이에요. 그래서 쓰려다가 말았습니다. 어차피 벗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. 음, 음. 삐심 삐심 삐심.
네, 하여튼 음, 그랬습니다. 오늘 제로즈 또 니혼노 제로즈 엄청 많이 만나고 또 와가지고 라이브하고 또 할 게 있어가지고 하고 헬스하고 밥, 밥도 먹고 음. 딱 지금 시간이면 <laughs> 운! <laughs> 오늘도 <laughs> 악수에 딱 하는데 어떤 일본 제로즈가 저보고 자꾸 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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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운? 운이 뭐였지? 운? 운? 일본어로 운이 뭐였지? 이래. 운! 운! 이래. 아, 운! 운! <laughs> 그게 이응 받침이 아마 히라가나로 없을 거예요. 그래서 운이라고 되나 봐요. 아, 나 하, 맞다. 나 하고 싶었던 거 있었는데 오늘도 주제를 조금 정해왔습니다. 오! 보쿠노 아이패드 <laughs> 완전 동글뱅이 머리죠? 가까이 있으니까 모르셨죠? 주제 정해왔습니다. 아! 배경화면 보니까 생각났다. 배경화면 보니까 제가 영훈이 형한테 더보이즈 선배님들 콘서트 초대를 받았었는데 이게 제 일본 활동이랑 겹쳐가지고 못 갔습니다. 아니, 또 잘 멋있고 재밌게 했더라고요. 영훈이 형이 딱 초대하면서 야, 이번에 진짜 재밌어. 재밌어. 아, 아쉽네. 이랬는데 아, 아 이러면서 또 했, 그렇게 했습니다. 제가 갈라 그랬는데 까비. <laughs> 어, 나, 나 뭐 하려 그랬지? 아, 맞다, 맞다, 맞다. 아, 맞다. 음, 잠깐만요. 근데 이게 여기 있는 것 같은데? 아, 그리고 여러분 요즘 감기도 그렇고 엄청 뭐가 많대요. 병이 조심하세요. 아, 나, 아, 이거 여기 있는데? 아, 어떡하지? 음, 잠깐만. 아닌가? 아닌데. 맞는데. 아, 무슨. 아, 조금만 기다려 주실래요? <laughs> 조금만 기다려 주실래요? 제가 금방 찾아서 에어드랍 하고 오겠습니다. 진짜 산쭈뼈. 삼십 초만요. 진짜. 오케이?
아, 이걸 생각 못했네. 진짜 한번 갔다 와도 돼요. 오케이. 운, 운, 오케이. <laughs> 잠깐만요. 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. 어! ただいま. 잠깐만요. ただいま, ただいま. 잠깐만요, 근데. 음, 맞아요. 이게 日本の 아이고 뭐야. 아유. <laughs> 오랜만에 보니까 또 기분이 좋네. 음, 青ハートは本当に嬉しいです. 이게 <laughs> 어떤 거냐면은 뭐야, 나 어, 어, 방금 뭐 있던 거 어디가, 아, 여기 있구나. 日本の 예능에서 나왔던 거예요. 근데 <laughs> 이름을 멋있게 말하는 법이에요. 어떻게 하는 거냐면 여기서 어 뭐라 하셨지? 아, 예, 또 하려니까 민망하네. 쇼고, 가와시마 쇼고 이러시거든요. 쇼고라는 진행자분이 카리스마 있게 이름을 말하는 법인데 규빈, 김우규빈 <laughs> 이것도 있었고, 아 근데 뭐 많았는데 그 아 뭐였지? 아 이거 아 뭐 진짜 많았는데 뭐 준비한 거 진짜 많았는데 규빈, 김우규빈 です.
아니면 삼십 초만 조금만 더 기다려주실래요? <laughs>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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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지금부터는 음. <clears throat> 이상한 것만 배웠네? 아, 무슨 말이 재밌었잖아요. 이상한 것만 배웠다니요. 음. 하, 규빈, 김우규빈 데스. 이렇게 음악 방송 때 하려다가 제가 그리고 베뉴, 베뉴 일공일에서 참은 말이 있습니다. 아니, 교자가 주제였어요. 그 교자를 먹는데 어, 너무 맛있는 거예요. 근데 이 진행자분이 마침 또 건욱이한테 질문을 해주셨어요. 막 교자 어떻냐고. 제가 한국 방송 같았으면은 조금 말도 하고 좀 나섰을 텐데 일 분 방송이니까 뭐가 문제가 될지 그리고 뭔가 뭐가 좋고 나쁠지 사-, 판단이 안 서가지고 원래 이제 보쿠타치노, 어, 보쿠타치노 이렇게 맛있는 음식 오이시 타베모노 타베 때 먹었을 때 하는 말이 유행어가 있다라고 말, 말하고 하려 했는데 후메이티스 한번 하려 했는데 참았습니다. 또 너무 좀 그럴까봐. 그 이 인사도 참게 되더라고요. 이걸 했어야 되나 싶기도 하고 그랬습니다. 음. 하지? 그죠. 하는 게 나았겠죠. 그죠. 아, 좀 아쉽긴 해요 사실. 아, 근데 뭐가 문제가 될지 모르니까 좀 조심스러워지더라고요. 조금 그랬습니다. 음. 그랬어요. 그리고 이거 규빈, 김우규빈 데스 이것도 한번 참았고. 아, 또 뭐 하나 있었는데 잠깐만, 아, 뭐였는지 기억이 안 나요. 일본 와서 할, 할 거였는데 이 밈이었던 건 기억이 나는데 기억이 안 나네요. 하여튼 그랬습니다. 네. 아주 재밌네요. 규빈, 김우규빈 데스. 아노 나마에와 규빈. 아, 아 이게 이렇게 있어야 돼요. 여기서 아노, 아노 나마에와 하면 규빈, 김우규빈 데스. 이렇게. 아니, 이게 진짜 맛있게 하세요. 이게 <laughs> 진짜 맛있게 하세요. 어이구. 네. 네, 하여튼 그렇습니다.
<clears throat> 아, 지금 좀 너무, 너무 동그래요 머리가. 아이, 이러면 안 되는데. 하여튼 그런 에피소드들이랑 또 까먹었는데 뭐 하려고 그랬는데 뭐였지? 음... 아, 일본 오시면 여러분들 제가 추천해드릴 게 있습니다. 신주쿠 에키노 망고 산드 도 어, 세븐일레븐, 세븐일레븐 노 망고 스무디 도 망고 아이스크림 도 벤또 이제 도시락, 도시락은 전자레인지 없으면은 어, 전자레인지 없으면은 좀 찬 데가 많아가지고 알아두시고, 어, 신주쿠역에 있는 망고 샌드랑 그 두 번째 뭐 아셔 지금 뇌가 지금 최대 용량이에요. 그래서 아무것도 안 들어오고 아무것도 안 나가요. 아무 일, 예. 그래서 아, 지금 <laughs> 계속 까먹. 음, 그, 그, 나 뭐 말했지? 제가 뭐 말했었죠? 아, 세븐일레븐 편의점에 있는 망고 스무디 자기가 만들어 먹을 수 있는 것도 있고 망고 아이스크림 진짜 맛있습니다. 음. 그리고 어, 운, 응, 운. 그리고 <laughs> 까먹었네. 김규빈 데스. <laughs> 하여튼 그랬습니다. <laughs> 뭐가 그랬는지는 저도 모르겠는데 <laughs> 그랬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냥 가만히 이렇게 좀 보고 있을까요? <laughs> 오늘 제로즈 또 많이 만나고 오랜만에 팬싸하고 악수회도 하고 토크쇼도 하, 하니까 재밌었습니다. 되게 이게 나라별로 이게 리액션이 다 다르겠지만은 제가 일본어를 못 하잖아요. 그래, 그리고 우리 니혼노 제로즈의 개그 코드가 뭔지도 모르겠어가지고 말을 잘, 잘 안 나와요. <laughs> 막 다 준비해갔거든요. 뭐 누가 실수하면 여기서 이런 말 해야지 저런 말 해야지 이러면서 해가는데 어 근데 이거 말했을 때 침묵이면 어떡하지? 아, 그냥 하지 말자 이렇게 되고 그랬습니다. <clears throat> 토크쇼가 이게 또 어려운 것 같아요. 토크쇼. <clears throat> 아, 맞다. 오늘 보플 이 주년 너무 축하드립니다. 네. 음, 어, 조금 갑자기 주제를 조금 바꿔보자면 하고 싶었던 말이 있었는데, 우리 제로즈 고생했습니다. 이 년 동안 보이즈 플래닛 때부터 이게 조금, 음, 조심스러워지긴 하는데, 어떻게 보면 휘발성이 조금 강한 시간들을 저희가 보내고 있지 않습니까? 근데 저는 정말 자부할 수 있는 게 여러분들이 음, 아무리 뭔가 힘들고 이제 뭐랄까 아, 조금씩 불안해져도 다시 이제 이천이십삼 년이죠? 삼 년 이월 일일, 이월 이일인가요? 이월 이일 오후 세 시로 돌아간다면 전 여러분들이 다시 상암을 찾고 저희를 보러 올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음, 너무 정말 믿어 의심치 않아요. 그런 답장들이 몇 개 있길래 혼자 조금 생각해봤는데 음, 너무 힘들어하지 마세요. 제가 어떤 사람도 부럽지 않게 사랑도 드리고 있, 있지 않습니까? 그리고 우리는 이게 사람이라는 게 또 이게 사람의 사랑은 영원하지 않을까. <laughs> 그래서 데뷔시켜서 주셔서, 주셔서 감사하다고 말하고 싶었고, 아니 오늘 그 팬사인회 하는데 이제 일본 제로즈가 너 이제 막방 파이널 때 하는 이제 소감 보고 관심을 갖게 됐다, 좋아하게 됐다 이래가지고 그냥 조금 그런 생각도 났고, 오늘 이 주년이기도 하니까 좀 말해보고 싶었습니다. <laughs> 아니, 그 우는 걸 왜 이렇게 좋아하세요? <laughs> 우는 걸 진짜 너무 너무 좋아하세요. 어, 저는 전 너무 창피했거든요. <laughs> 아, 나 어떻게 저딴 식으로 우냐. 아, 진짜 너무 이래서 이불킥 몇 번 했었어요. 솔직히 말씀드리면. 아, 이렇게 애가 이렇게, 이렇게 서 있을 때는 멀쩡하게 잘 서 있었거든요. 그리고 그때 붓기가 좀 없었던 것 같아요, 기억상으로. 근데 우는데 막, 아니, 사실 기억도 안 나고 영상으로 봐서 알게 됐는데 인정사정 없이 앞뒤 안 봐가며 그냥 막 울더라고요. 처음에 보고 좀 안쓰러운데, 근데 제가 그게 있어요. 오 초 이상 파이널을 못 봐요. 네, 그거 보면은 진짜 눈물 버튼이어서 정말 못 봅니다. 파이널을 못 봐요. 근데 이제 그냥 짤로 짤막하게 돌아다니는 영상들 보는데, 하, 어떻게 저렇게 울지 진짜. 아, 진짜 창피합니다. 음. 하여튼 <laughs> 창피합니다. 음, 그걸 또 이렇게 좋아해 주시더라고요. 그냥 내가 뭘 하던 좋아해 주겠구나 <laughs> 싶었어요. 그거 보고. 내가 진짜 어떤 행동을 하던 귀엽고 이쁘게 봐주겠구나. 네, 그랬습니다. 음. 이제 그때 그리고 이제 조금 눈물을 참는 연습도 좀 하고, 우는 건 너무 잘하니까 <laughs> 눈물 참는 것도 좀 하고 그랬습니다. 너무 많이 울면 이게 또 좀 그래요. <laughs> 좀 그래요. 네. <clears throat> 하여튼 그런 일들이 좀 있었습니다. 여러분들은 네, 옛날에 다시 돌아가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<laughs> 힘들거나 울고 싶을 때 울기 약속? 진짜 힘들거나 울고 싶을 때는 진짜 울어요. <laughs> 저는 네, 울고 싶을 때는 오히려 슬픈 걸 더 찾아보는 것 같아요. 네. 음. 불안하지 마십시오. <laughs> 이제 <clears throat> 가봐야 돼가지고 할 게 있거든요. 아, 캡처 타임? 캡처 타임 뭐 할까? 아, 근데 이 머리로 캡처 타임 좀 그런데. 조금 오늘도 이불킥 할 것 같은데. 음? 삐심? 아궁빤? 아궁빤은 뭐지? 처음 듣는 건데. 아궁빤? 몰라서 못할 것 같아요. 음, 음. 삐심? <laughs> 머리카락 하트. 어. 삐심? 윙크. 이제 한번 가보겠습니다. 빠빠이. 내일 또 보겠죠? 웬만하면? <laughs> 보겠죠? 뭐 봐요. 내일 봐요. <laughs> 빠빠이. 응?